무효. 야, 야, 야! 야! 야, 사람 치려고 작정했어, 미친 새끼야?
아이 새끼야.
뭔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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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야! 야, 너 미쳤어? 내려, 내려, 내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야, 너 사람, 사람, 야, 이 씨발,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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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시라고.
자.
나오시라고. 나오시라고. 나오시라고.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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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나오시라고요. 나오시라고요. 나오시라고요.
내려, 새끼야. 아,
나오시라고요.
내리라고, 내리라고, 내려.
나오시라고요.
야, 지랄하지 말고 내려, 내려, 내려서 얘기해.
나오시라고요. 일단 일단 해당 차량 일단, 일단 해당 차량
야, 야, 사람 죽을 뻔했잖아, 이 새끼야. 이 새끼 미쳤나 이게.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 사람 치려고 환장했나 미친놈이 저게.
자, 이제 자 여러분 여러분 이러시면 안 돼요.
아니, 경찰도 마찬가지인데 이걸 왜 안 막아요?
일단은 일단은 뒤로 좀 빠져주세요. 이거 상황 정리 좀 할게요. 위험하시니까 나와주세요.
나중에 어딨어? 아니, 아, 여기서 체포를 해야지. 뭔 소리야? 아니, 아니, 여기서 체포하라고요. 아니, 사람 치려고 했잖아. 아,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라고. 아니, 그, 아니, 왜 아니? 지금 우리가 집행 경로인데. 아니.
지나간 게 나오시라고. 여러분 여러분 일단은 저희가 저희가 일단 위쪽으로 조금만 올라가서 진정을 하세요. 잠시만요. 선생님 저희가 정리해드릴게요.
아니, 저도 변호사예요. 예, 그냥 우리 정치 취급하지 마세요.
저희가 정리해 경찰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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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쳤잖아요.
위험하시니까 일단 올라가세요.
아니, 집회 장소를 갖다가 차로 난입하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뭔 소리야? 차로 갖다 밀어버리려고 그랬는데 미친놈이. 이 새끼 미친 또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 아니, 그러니까 내리라고 하라고. 예? 내리라고 하시라고요.
저희가 정리 경찰관이 정리할게요.
자, 변호사도 할 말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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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셔요. 빨리 가셔요.
자, 이 집회에 대해서 제가 변호인이에요.
경찰관이 하세요. 하시고 경찰관이 말 따라 말 따라주세요.
저도 할 말 있어요. 저도 아니, 그, 그, 어떻게 어떻게 정리하시게요?
따라주세요. 따라주시라고.
어떻게 정 어떻게 정리하시게요?
저희가 정리.
말 말씀.
그러니까 차가 차가 막혔잖아요. 지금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차 지금 차로 밀고 들어왔는데 차로 밀고 들어왔는데 지금 차 막힌 게 문제예요? 지금?
그럼 계속 놔둬야 돼요, 그럼 여기?
아, 놔두세요.
왜요?
잡으라고요 일단. 아니 사람 아니 집회장 지금 차로 끌고 들어.
어떻게 잡아요? 어떻게 잡아? 아, 지금 저희가 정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맘대로 하세요. 내가 내가 일일이 신고할게.
그만하시고 딴 얘기하시고 저희한테.
내가 일일이 신고할게. 아니 말이 안 통하네.
오분은 어디 있어, 오분은?
아니 차는 건드리지 마. 차는 건드리지 마세요. 차는 건드리지 마.
이 사람이 집회 방해를 한 거 맞아요.
아니 아니
버스가 나가야 되니까.
얘를 잡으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잡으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쪽으로 빼란 말이에요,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으로.
자 우리가 나오고 이러 이러다 경찰 쳐야 정신 차리지.
일단 일단 나오세요.
경찰 경찰 치게 두세요.
일단 나오세요. 일단 나오세요. 일단 나오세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이거 봐 어디 가냐고. 아니 경찰이 그냥 보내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아니 경찰이 왜 그냥 보내냐고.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저씨? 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
근데 뺑소니잖아.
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 아 뺑소니 아니에요 지금. 아 우리 뭐 병신인 줄 알아?
지금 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제가 아까
나 변호사야. 당신만 당신만 뭐 법하는 줄 알아? 아니 왜 안 잡냐고!
지금 신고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여기 허벅지 부딪혔다는 분이랑 대화를 했어요.
빨리 잡으세요. 그러니까
아 지금도 밀고 들어왔잖아요. 꼭 부딪혀야지 죄예요? 아니 지금 우리 집회하고 있는데 거길로 갔다가 그냥 밀어버리는데?
그러니까 안전
위협을 했다고요.
아
위협을.
그러니까 더 더 위협을 할까봐 빠르게 보낸
미쳤냐고!
아니죠.
거죠.
위협을 했잖아요.
아니 그걸 잡아야지!
일단 저희 저희 생각도
할 말 없죠? 할 말 없지?
위협을 했는데 왜 위협을 더 해?
예, 예, 예.
죽어야 돼요, 우리가?
저한테 얘기하세요. 저한테.
찍었대요, 번호.
뺑소니.
예.
일단 좀만 좀만 진정해 주세요, 제발.
죄송한데, 진짜 죄송해요. 일단은
뭘 죄송해요. 다 도망갔는데.
아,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요게 차선이 중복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약간 미스가 있었네요. 일단 알겠.
미스?
자, 잠깐.
미스예요?
아저씨 지금 참, 좀, 좀 뭐, 아저씨 지금 장난해요?
장난해요 지금? 뒤에서 아니 뒤에서 저희가 아니
아니 우리, 우리 완전 병신으로 하네. 아니, 일일이 신고 좀 해주세요.
일일이
일일이, 아, 일일이 신고해서, 일일이 신고해서 건드리지 마. 아니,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일단 좀만 진정해 주세요.
아니, 아, 진정이고 나발이고 잡아야지. 진정을 하지.
어차피 여기에 허벅지 봐주신 분이
아저씨, 아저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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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대지 마, 손 대지 마.
일단은 그 사진 다 찍어냈다고 하시니까 그래서 다른 사고 날까봐.
손. 아니, 그럼 여기 조사도 안 합니까? 현장 조사도?
집회 방해!
아저씨, 그럼 여기 뭐하러 나왔어요, 그러면?
집회 방해!
어? 아니, 경찰관 뭐하러 나왔냐고?
그러니까 저는 저는 여기 안전을 위해서 나온 거예요.
아니, 우리 감시하러 나왔어요? 그러니까 안전하지 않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래서 안전을 확보하려고 빨리 상황을 보는 일단 좀만 진정해 주세요.
뭘 안전을 확보해, 지금 밀고 들어왔는데. 아니, 진정을 하면은 뭐, 아이고, 됐다, 됐다. 가세요, 가세요. 하고 싶은 거 하세요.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이름만 찍어 놓을 테니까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어.
경찰 하나도 없었어요, 길에.
어디 사람을 갖다가.
변호사님 차번호 찍었습니다.